미국 국립암연구소는 브로콜리를 최고의 항암식품으로 꼽았습니다. 특히 비타민C가 풍부해 레몬의 2배, 감자의 7배나 들어있어서 부족한 비타민C를 섭취하기에 좋은 채소입니다. 하지만 우리는 잘못된 방법으로 브로콜리를 조리해서 중요한 영양소를 모두 파괴하고 있습니다. 심지어 학교는 물론 대부분의 식당에서 사용하고 있는 방법이라 충격적이었습니다. 그래서 오늘은 1. 브로콜리 올바른 조리법, 2. 브로콜리의 놀라운 효능, 3. 브로콜리와 시너지가 좋은 최고의 음식들, 총 3가지 주제를 알아보겠습니다. 오늘 영상 끝까지 시청하시면 아까운 브로콜리의 영양소를 버리지 않고 온전하게 흡수하는 방법까지 알차게 알아가실 수 있을 겁니다. 1. 브로콜리 올바른 조리법. 많은 분들이 브로콜리를 끓는 물에 살짝 데쳐서 초장 같은 데 찍어 드십니다. 아삭한 것을 좋아하는 분들은 1분 이내로 살짝 데치고 물컹한 걸 좋아하는 분들은 좀 더 오래 삶을 겁니다. 그런데 이렇게 물에다 데치거나 삶으면 항산화 효과, 항암 효과를 만들어내는 브로콜리의 핵심 성분인 설포라페인이 소실되어 버립니다. 아까운 영양소를 버리는 것이죠. 그래서 올바른 조리 방법을 사용해서 브로콜리를 섭취해야 하는데 지금부터 영양소를 파괴하지 않고 섭취할 수 있는 놀라운 방법을 알려드리겠습니다. 첫 번째, 생으로 먹기. 브로콜리는 잘 씻은 다음에 생으로 먹어도 됩니다. 사실 날 것으로 먹을 때 브로콜리 특유의 설포라페인 성분을 가장 잘 섭취할 수 있습니다. 하지만 맛이 없고 식감이 거북해서 날로 먹기는 좀 힘들 겁니다. 그래서 익혀 먹게 되는 것이죠. 하지만 지금부터 소개드릴 방법을 사용하시면 적어도 지금까지 사용하던 방법보단 90% 이상 더 좋은 방법을 알게 되실 겁니다. 두 번째, 삶지 말고 찌자. 충남대 이기택 교수팀이 동아시아 식생활학회지에 발표한 논문에 따르면 브로콜리를 끓는 물에 넣고 1분이 지나면 설포라페인이 없어진다고 합니다. 그러나 스팀으로 가열하면 1분 경과했을 때 설포라페인이 90% 정도 유지되었다고 합니다. 하지만 3분 정도 가열하면 설포라페인이 10분의 1 이하로 줄고 10분을 가열하면 설포라페인이 사라졌다고 합니다. 그러므로 브로콜리는 물에 담가서 데치는 것보다는 찜기에다 올려서 스팀으로 찌는 것이 좋고 또 찌더라도 1분 정도만 찌고 3분은 넘기지 않는 것이 좋겠습니다. 세 번째, 꼭 쪄서 먹어야 하나? 아니요, 그렇지는 않습니다. 브로콜리의 중요한 성분이 설포라페인인 것은 맞지만 그게 브로콜리의 전부는 아닙니다. 설포라페인은 브로콜리에 들어있는 것 중 한 가지일 뿐이죠. 브로콜리 안에는 가열하거나 끓여도 사라지지 않는 다른 영양소들도 많이 들어있습니다. 따라서 꼭 쪄서 먹을 필요는 없습니다. 브로콜리를 다양한 방식으로 먹으면 되죠. 그리고 설포라페인의 원료가 되는 물질이 글루코시놀레이트라는 건데요. 이건 끓인다고 해서 없어지지는 않습니다. 뱃속에 들어가면 장내 미생물에 의해서 분해되면서 비록 적은 양이지만 거기서 설포라페인이 생기기도 합니다. 제가 권하는 방법은 브로콜리를 최대한 온전히 섭취하는 방법이지 꼭 그렇게 먹어야 하는 건 아닙니다. 기름에 살짝 볶아도 좋습니다. 브로콜리를 기름에 조리하면 브로콜리에 들어있는 베타카로틴의 흡수율은 더 높아집니다. 베타카로틴은 지용성 비타민이거든요. 그래서 지방과 함께 섭취할 때 흡수가 더 잘 됩니다. 볶을 때는 기왕이면 올리브유로 해주시면 좋습니다. 그리고 견과류를 조금 넣어주시면 더 좋습니다. 그 이유는 브로콜리의 지용성 비타민을 더 잘 흡수하는 방법이기 때문입니다. 다음은 우리가 이렇게 브로콜리를 섭취했을 때 얻을 수 있는 효능입니다. 첫 번째, 피부 미용.
브로콜리에는 레몬에 함유되어 있는 비타민C의 양보다 2배나 더 많이 함유되어 있습니다. 이는 피부의 노화를 방지하고 잡티를 예방하는 효과가 있으며 면역력 증진에도 도움을 줍니다. 두 번째, 고혈압 및 당뇨 개선. 브로콜리에 있는 풍부한 수용성 식이섬유는 체내 나쁜 콜레스테롤 수치를 낮춰주고 고혈압을 예방해줍니다. 고혈압 증상이 있는 사람이 꾸준히 브로콜리를 먹는다면 혈압을 조절하는 데 도움을 받을 수 있습니다. 당뇨 환자의 혈당 조절에 효과적인 설포라판도 함유되어 있는데 스웨덴 당뇨센터의 연구팀이 실험용 쥐를 대상으로 4주간 브로콜리 농축액을 먹인 결과 혈당 수치가 약 23% 정도 떨어져 당뇨약과 비슷한 효과를 보여줬다고 합니다. 세 번째, 암 예방. 미국 국립암연구소가 선정한 10대 암 예방 식품 중 하나인 브로콜리는 말기 유방암 세포의 성장을 차단할 뿐만 아니라 초기 암종양 억제에도 효과적입니다. 이는 브로콜리에 함유된 설포라판 때문인데 각종 연구에 따르면 이 성분이 백혈병 세포 수치를 크게 감소시켜주고 전립선암, 폐암, 위암, 대장암 등의 발병률을 낮춰준다고 합니다. 네 번째, 위장 보호. 브로콜리는 양배추보다 많은 비타민 U를 함유하여 위염과 위궤양에 좋으며 식이섬유와 무기질이 풍부해 생리적 배설을 원활하게 하고 위장 기능을 활성화하는 데 도움을 줍니다. 다섯 번째, 면역력 증강. 비타민 A는 피부나 점막의 저항력을 강화하고 감기나 세균의 감염을 예방하는 효과가 있습니다. 특히 브로콜리의 새싹에는 비타민 A의 전구물체인 베타카로틴이 다량 함유돼 있어 면역력 증진은 물론 야맹증에도 효과가 있습니다. 여섯 번째, 피로회복. 브로콜리의 풍부한 비타민C는 몸속 해로운 활성산소를 제거해 피로회복 및 노화 방지, 감기 예방 등의 좋은 성분입니다. 3. 브로콜리와 궁합이 좋은 음식들. 이번엔 브로콜리와 같이 먹으면 시너지가 좋은 음식들을 알아보겠습니다. 첫 번째, 양파. 항암식품으로 잘 알려져 있는 브로콜리는 바이러스의 저항력이 높아 감기 예방에도 효과적입니다. 이러한 브로콜리의 효능을 높여주는 음식이 바로 양파입니다. 브로콜리는 바이러스 감염과 증식을 저지하는 작용을 하는 물질인 인터페론 분비를 촉진하는데 양파가 이 작용을 도와주기 때문입니다. 브로콜리와 양파는 볶음 요리, 수프, 샐러드 등에 함께 사용하기 좋습니다. 두 번째, 한라봉. 의외로 브로콜리와 궁합이 좋은 과일로는 한라봉이 있습니다. 브로콜리에는 철분이 풍부하게 들어있는데 한라봉에 다량 함유되어 있는 비타민C가 철분의 체내 흡수를 높여주는 효과가 있습니다. 귤과 오렌지 또한 비타민C가 풍부하여 브로콜리에 함께 곁들이면 비타민C가 강화되어 질병에 대한 저항력을 높일 수 있습니다. 세 번째, 오크라. 조금은 생소할 수 있는 오크라 또한 브로콜리와 궁합이 잘 맞는 음식입니다. 오크라는 아프리카 북동부가 원산지이며 과채류에 속합니다. 유사재료로는 풋고추가 있습니다. 오크라는 당질이 많고 무기질과 비타민C 등이 풍부하여 피로회복에 도움이 됩니다. 또한 브로콜리와 함께 섭취하면 암과 비만을 예방하는 효과가 있습니다. 네 번째, 아몬드.
비타민 E를 공급하는 최고의 식재료인 아몬드, 또한 비타민C와 무기질이 풍부해 타임지 10대 슈퍼푸드로 선정된 바 있는 브로콜리, 이 두 가지를 함께 섭취하면 머리가 좋아지는 효과를 볼 수 있습니다. 아몬드와 브로콜리는 영양으로 가득한 식재료지만 함께 요리하면 가볍게 즐기기 좋습니다. 다섯 번째, 멜론. 브로콜리는 눈의 피로를 풀어주는데 좋은 비타민 A가 풍부하기 때문에 눈 건강에 도움이 됩니다. 이때 칼륨이 다량 함유되어 있는 멜론을 함께 섭취하면 멜론의 칼륨이 혈압을 낮춰주어 눈의 피로를 덜어주는데 더욱 효과적입니다. 평소 눈의 피로가 누적되기 쉬운 현대인들에게 안성맞춤이니 건강 간식으로 즐겨보는 것도 좋습니다. 여섯 번째, 소고기. 소고기에는 철분이 많이 함유되어 있습니다. 그래서 아이부터 어른까지 남녀노소 누구에게나 좋은 음식입니다. 이런 소고기의 영양 흡수를 극대화하기 위해서는 비타민C를 풍부하게 갖고 있는 브로콜리를 함께 먹으면 철분의 흡수를 도와주기 때문에 좋은 영향을 받을 수 있습니다. 지금까지 브로콜리에 대한 건강 정보를 알아보았습니다. 오늘도 저와 함께 해주셔서 감사합니다.